안녕하세요, 프로토TV입니다. 예, 방금 프로토65회차, 예, 마무리가 그래도, 예, 잘 되었는 건네요. 예, 다른 거 다 죽어버렸어요. 근데 사간도스하고 들어갔는 조합이 지금, 예, 살아있는 조합이 몇 개 있는데, 아, 자, 랑스가 좀 아쉽게 되었네요, 여러분. 랑스를 좀 많이 갔는데 이게 또 극장골 가가지고 뒤에 가가지고 먹히는 바람에 완전히, 예, 망해버렸습니다. 예. 뭐 어쨌든 좀 아쉬운데 그래도, 예, 사간도스가 여러분들, 예, 일단 적중이 되는데 호펜하임하고 한 조합이 들어갔네요. 다른 거는 랑스하고 저 위에 저 랑스가 죽었고요. 그리고 브레스트 저것도 죽었네요. 어쨌든 한 조합이 되게 크게 들어갔어요. 예, 여기 어제, 예, 탑승하신 분들, 예, 탑승하신 카톡픽 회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이거 뭐 하나만 들어도 돈 무조건 땄습니다, 여러분. 예. 못 딸 수가 없죠. 2폴도 33.5배당 오마자가서 167만 5천원. 뭐 이거 한 개로 상황 끝났습니다, 사실상. 예. 프로토 66회차는, 예, 좀 딸 수 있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음 회차, 예, 그 주말, 다음 주 주말은 잘하면, 예, 요양원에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래가지고, 예, 어쨌든 요양원에 들어가면 뭐 노트북을 하나 구하든가 뭐 어쨌든 최대한 픽을, 예, 하기에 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어쨌든, 아, 이거 한 개 딱 살았거든요. 다른 건 지금 현재 다 죽었습니다. 이제. 에이, 참. 재수가 좀 없으라. 쓰나미가 어제도 오늘도 뭐 엄청나죠. 정배당 나왔는 거는 뭐 위에는 정배당 나왔는데 생각보다, 야, 이 새벽 축구가 또 다시 또 변수가 또 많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, 배당 떨어지는 것 중에서, 예, 들어올 만한 것들은 그래도 이런 게 그래 한 개 걸려줘가지고 천만 다행입니다. 예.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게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프로토 66회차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